그럼 한다.
응.
어. 어? 다시 해볼게.
천천히 해.
아!
왜 그래?
생명력을 모으는 건 문제가 없었는데 생명력으로 형태를 만드는 건 처음이라 그런가? 좀 힘드네.
그럼 이거 써봐.
이게 그 검이야?
응.
이걸 너가 직접 다듬은 거라고?
왜?
생각보다 잘 다듬어서.
그래? 여기에 있는 식탁이랑 의자도 내가 만든 게 좀 있어. 그런 거 만들면서 실력이 늘었나 봐.
뭐래? 그거 만들다가 손에 가시 박혔다고 울었잖아.
그건 나무 손질을 할 때 나오는 가루가 눈에 들어가서 그렇다니까.
어쩔?
아무튼 이 검이랑 퇴마술을 같이 쓰면 전보다 더 잘 써질 것 같아. 고마워.
한번 써봐.
알겠어. 어.
오, 이게 새로 생각해낸 거야?
어. 아마도 이 장판 안에 들어오면 요괴는 힘을 사용하지 못할 거야.
생각보다 빨리 터득했는데?
그러게. 생각보다 쉬운 것 같기도 하고.
도깨비. 어? 써지는데?
응?
야, 내가 제대로 연습하라고 했지?
그럴 리가 없는데.
이 안에선 요괴 힘이 안 써진다며. 연기! 이거 봐. 요괴 힘이 잘 써지나. 에? 뭐야? 난 왜 변신이 안 돼?
너가 아직 변신을 못하는 거 아니야?
아니야. 나 변신도 하고 기술도 쓸 수 있었는데?
뭐지?
음, 숙련도 차이인가? 아직 형상이 퇴마술을 완벽하게 다루지 못하니까 요괴의 강함에 따라서 퇴마술도 달라지는 거 아니야?
그럴 수도 있겠네.
내 연기가 약하다고? 오늘부터 나 찾지 마.
왜?
폐관 수련. 강해져서 돌아온다.
어, 그래.
나도 퇴마술 연습 좀 해야 될 것 같아.
필요한 거 있으면 말해. 나는 저녁 만들고 있을게.
어.
어?
왜 그래?
어제 식량 받은 거 유라가 가지고 있어?
어, 내가 줬는데?
아, 저기 식량은 줘야 해서.
시끄러! 나 폐관 수련할 거라고. 빨리 나가.
거기는 화장실인데 어떻게 폐관 수련을.
이 건물에 문짝 달린 게 여기랑 지하밖에 없잖아.
너가 먹을 거 다 가지고 가면 우리는 뭐 먹고 있어?
아, 싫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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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싫어. 몰라, 안 들려.
일단 문 좀 열고.
어떤 확률을 본 거지?
너가 날 공격할 확률.
그래? 뭐라고 나왔는데?
백 퍼센트.
신은 신인가 보네.
너가 이승에서 혼란을 일으켰다는 그놈이지?
응.
원하는 게 뭐야?
널 포함한 모든 신을 죽이는 거.
어?
왜? 뭔가 봤어?
너가 모든 신을 죽일 확률이.
그만. 스포하면 재미없어져.
너. 으!
너나 거리지 말고 이름을 불러. 그렇게 말하면 내 기분이 나쁘잖아.
이름이 뭔데?
피로. 피로 테티푸아.
히로? 잠시만. 너 그분들한테서 길러진.
어, 맞아. 지금은 버려졌고. 담소는 이 정도면 말 나눈 것 같으니까 이제 본론을 얘기할게.
뭔데?
너 확률도 마음대로 조절할 수 있지.
잘 알고 있네.
뭐야?
내가 널 이길 확률을 극도로 증가시켰어.
아무리 극도로 높여도 결국 내가 패배할 확률도 존재하겠지.
이거 그냥 기둥이 아니잖아. 대체 능력이 뭐야?
음, 잘 모르나 봐. 난 내면에 존재하는 악을 다룰 수 있어. 모든 존재들은 선과 악을 가지고 있어. 단 한 명 빼고.
그게 뭐 어쨌다는 거지?
난 그중 악을 실체화시켜 공격할 수 있어. 그 기둥에만 꽂혀도 너한테 존재하는 악을 변질시켜 너에게 더 큰 고통과 피해를 주는 거야.
어떻게 그런 능력이.
내가 시키는 일만 해줘. 그럼 살려줄게. 어때?
아, 오늘은 이 정도만 연습해야겠다. 어, 어, 김건.
어?
어제 깜빡했는데 키키가 이거 주라고 했어. 네가 찾던 거라고.
아, 드디어 찾았구나.
이게 뭔데?
나중에 말해줄게. 그건 그렇고 퇴마술은 익숙해졌어?
어, 아까보다 더 쓰기 쉬워졌어. 근데 하루 종일 퇴마술 연습했더니 배고파.
뭐라?
나도 밥 먹고 싶은데 유라가 식량을 안 줘.
그럼 어떡해?
밖에 나가서 구해와야 될 것 같아.
지금?
더 늦어지기 전에 갔다 오려고.
같이 가자.
그래.
아직 도착하려면 멀었어?
여기서 조금만 더 가면 키키가 전에 말한 오래된 식량 창고가 나올 텐데. 어, 잠시만.
그것도 먹을 수 있어?
아니, 이거는 독초라서 못 먹어. 학교로 돌아가서 따로 만들 게 있어서 챙긴 거야.
아, 어? 저기 불빛이.
불빛?
<laughs> 맛있다.
저건 요괴인 것 같아.
알겠어.
맛있다, 맛있어. 다음에는 이걸 먹어. 밖에 누구야? 인간들이네. 먹을 거 있어?
아니.
없으면 너희라도 먹어야겠어.
형상, 조심해. 도깨비.
에? 맛있게 구워져라.
퇴마술 전개.
이게 뭐야? 왜 내 뿔이 바닥에 이것 때문인 거야? 여기서 벗어나야 해.
김건, 지금이야.
알았어.
밖으로 나왔다!
봉, 아! 아!
으, 뜨거워.
봉, 인!
나갈 경우를 생각 못했네. 보완해야겠어.
형상, 괜찮아?
화상을 입은 것 같은데 괜찮아.
그래도 오늘 아침에 비하면 많이 늘었네.
근데 어디서 맛있는 냄새 나지 않아?
여기 안에서 나는 것 같아. 어, 음식에 뭘 한 것 같진 않아.
그럼 챙길까?
그러자.
응? 물은 많이 있지 않아?
아, 학교로 돌아가서 만들 게 있어서.
다 챙긴 것 같아.
그럼 이제 돌아가자.
아, 배부르다.
뽀로로.
잘 자. 우리도 이제 자러 가자.
그래. 아, 맞다. 전에 지팡 않고 만날 거라고 했잖아.
어,
언제 만날 수 있어?
내일 만날 것 같아.
진짜? 빨리 자야겠다.
에. 호로.
지팡! 진정해. 지팡!